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올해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후보 일 순위로 뽑히는 바우어는 자유계약 선수 시장 투수 최대어입니다. 올해 에프에이 시장은 지난해처럼 대형 선발 투수가 많지 않기 때문인데요. 바우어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트레버 바우어의 몸값이 한국 돈으로 이천이백칠십억인 총액 이억 달러를 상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네요. 성격은 분명 골치 아프지만 실력을 제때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바우어는 올 시즌 열한 경기 칠십삼 이닝을 던지며 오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삼, 탈삼진 백 개로 활약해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후보 일 순위로 꼽히죠. 월드시리즈 종료 후 열릴 자유계약 시장에서 투수 최대어로 불리는 트레버 바우어가 오픈 마인드로 대형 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여러 팀들을 언급하면서 활발하게 영업 활동 중입니다. 선수가 직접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스스로를 영업하는 것은 드물지 않지만 왜 이런 행동이 화제가 됐는지 한번 보실까요? 사인 훔치기를 앞장서 맹비난했던 바우어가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홈구장에 깜짝 등장했습니다. 바우어는 이십삼 일 라스베이거스에서 휴스턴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사진으로 찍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요. 이어 휴스턴 홈구장 미닛메이드 파크를 배경으로 한 자신의 얼굴 사진까지 게재하며 홈 애스트로스라고 썼죠. 갑작스러운 휴스턴 홈구장 방문은 괴짜 바우어이기에 가능한 돌출 행동입니다. 바우어가 휴스턴을 저격한 과거를 아는 사람들은 상상하기 힘든 그림이었네요. 지난 일월 휴스턴의 이천십칠 년 사인 훔치기 사건 전말이 드러난 뒤 바우어는 누구보다 분노했죠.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시절부터 휴스턴의 속임수를 의심해온 것이 사실로 드러나자 공개 비난에 앞장서며 저격수로 나섰어요. 지난 삼월 시범 경기에서는 글러브 안쪽을 보여주거나 흔드는 동작으로 상대 타자에게 구종을 알려주며 사인 훔치기를 조롱했네요. 사월에는 리틀 야구 시절 애스트로스 유니폼을 입은 자신의 사진을 올린 뒤 사기를 치지 않을 때라고 적었습니다. 선수로서 다른 팀에 대한 의견을 낼 때 조심스러울 법도 한데 바우어는 전혀 그런 기색이 없어 보입니다. 사진 배경에 휴지통을 언급하며 더그아웃 뒤에서 휴지통을 두들겨 훔친 사인을 전달한 휴스턴을 비꼬았죠. 또 구월 이십일 시카고 화이트삭스전에서는 휴지통이 그려진 스파이크를 신고 경기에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 노력을 들여 저격을 하는 거면 인정입니다. 바우어는 누구보다 휴스턴의 적개심을 드러냈지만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게 신명나게 탈탈 털어놓은 휴스턴을 상대로 영업을 하는 그림이 웃기긴 합니다. 여간 철판이 두껍지 않으면 불가능해 보이죠. 바우어의 에이전트 레이첼 루바는 모든 유형의 계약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말로 팀과 계약 조건을 가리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죠. 분명 바우어는 탐나는 선수이지만 성격은 감수해야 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거침없이 말하고 행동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때로는 주위를 불편하게 한다는 것인데요. 클리블랜드 시절의 바우어를 잘 아는 한 소식통은 바우어가 때로는 선수들을 방해할 것이라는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 그는 이기고 싶어하는 대다수 팀원 중 하나이지만 자기 방식대로 일을 할 것이고 자신의 생각을 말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